시청자 여러분, 이천이십오 년 어, 사월 오일 식목일에 용인시청에서는 용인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을 발표를 하였습니다. 공청이죠. 그래서 도시기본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토지 이용과 관련된 다양한 분야를 포괄적으로 하는 종합적인 계획으로서 용인시의 도시 미래상 및 발전 방향을 도시 공간 차원에서 구체화시키는 이 도시 기본계획인데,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이천사십 년에 용인 특례시 총 인구 백오십이만 명을 그 창출하겠다는 것이 용인 도시 기본계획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인구, 광역시급의 백오십이만의 인구가 되기 위해서는 도로, 교통 또는 철도, 환경, 반도체 산업, 교육, 문화 여러 가지 방면에서 도시 기본계획을 발표를 했는데, 한 가지 좀 아쉬운 것은 어, 이 신도시 개발이 이루어져야만이 백오십이만 명의 그런 인구에 도달할 수가 있고, 그래서 앞으로 용인시에서는 마평동 송문리 쪽에 이런 신도시 개발을 집중적으로 어, 권하는 바이고요. 또 하나는 이번에 도시기본계획에서 제 나름대로 평가를 해보니까 어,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개통이 됐는데, 세종 포천 고속도로의 영향이 아주 막대한 영향을 미칠 걸로 생각이 드는데, 어, 세종 포천 고속도로에 관련된 영향, 세종 포천 고속도로에 관련된 그러한 그 항목은 뭐 한 개도 없다는 것이 좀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이공사공 도시 기본계획, 지금 아직 확정되지 않은 공청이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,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의 영향과 같이 긴밀한 관계를 맺어서 이러한 그 이공사공 도시 기본계획에 세종 포천 고속도로의 영향에 관련된 내용이 꼭 좀 들어갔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공사공 그 도시 기본계획에서 어, 용인시의 그 계획 인구는 백오십이만 사천 명. 자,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아무튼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